해병 불고 뭐 스팀 쓰고 그거 산개하고 허리 돌리기 하기도 바쁜데 그 와중에 사신으로 지뢰를 써가지고 진영을 붕괴시켜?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... 모선 블랙홀 앞에서 영원히 보낼 내가 멋졌는데, 그리고 그 뭐지, 행성 분열기? 옛날에 그것도 생각난다. 군단의 심장 나오면서 토스한테 복제기라는 유닛이 있었는데, 테란은 이제 투견이 있었고, 복제기로 이제 상대 유닛 딱 복사해가지고 쓰는 거 있었는데, 투견이 많이 사기였어. 어떻게든 좀 막 계속 투견을 뭐 뜯어 고쳤을 거야, 어떻게든. 근데 답이 안 나가지고 결국 삭제했나봐. 투견이 그때 다시 만능 유닛이었어.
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.
막 평딜도 센데 추가로 기계 추뎀이 그냥 미사일 자, 자동으로 나가고 말이 안 됐어. 벙커 당장은 안 줘도 되겠지?
부속 건물이 준비됐어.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. 오래도 걸렸네.
땡 bionic 하겠습니다.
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.
bionic인데 사신까지 섞은 bionic.
부속 건물 완성.
붕괴용으로, 진영 붕괴용으로 사신을 한 네다섯 개면 충분하겠지? 근데 이거 다크 같은데? 느낌이? 쎄한데? 우관이었고요. 삼매럭인데 우관이면은 thank you죠? 왜 안 오지 근데?
연구 끝났어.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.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.
얘 뭐하지? 너 금 먹었니? 너 뭐하니?
부속 건물이 준비됐어. 적과 교전 준비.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.
얘 뭐함?
업그레이드 완료. 좋았어.
이게 뭐함? 뭐가 올 거였으면 진작에라도 진작 와야 될 타이밍인데? 뭐야! 야, 사십 몇 퍼냐 지금?
있잖아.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.
야! 뭐야!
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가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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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!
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있잖아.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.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.
야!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뭐야?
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. 있잖아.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. 저 광물 시대는 다 익었어.
아니 뭐 지가 뭐 몽상가요?
후반을 준비해야 돼.
어? 뭐 할루시네까지 뭐 해가지고 오던가.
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. 어마무시하네. 정맥이 고갈됐어.
<laughs> 지지. 모선 그냥 해병으로 잡았어. 야, 이걸 못 봤네 사신으로? 나 이걸 왜 계속 못 봤냐? 이때 그냥 이때 그냥 지금 이거 다 돌아와서 지금 다 리콜 했었으면? 그랬으면 얘가 엘리 당했겠구나. 만약에 지금 이거 그냥 본진에다가 얘가 리콜 했었으면 나 졸라 답답했었을 텐데. 게임 끝났을 텐데. 캐리어 중에 리콜은 뭔데? 아니 <laughs> 차라리 이거 사도로 리콜하지. 지지. 신선했다. 재밌었다.
I want you to know that I'm all yours. You and me, we're the same floor. I want you to know that it's our time. Time.